잡버섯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잡버섯이 어제도 제가 영상 올렸지만은 잡버섯이 이제 하나 둘 올라옵니다. 잡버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잡버섯이 이제 나기 시작했어요. 비가 오니까 잡버섯이 나오네요. 아주 어린 잡버섯입니다. 전체적으로 색깔이 노랗네요. 빵 같네, 빵. 찾고 있는 송이는 없고요. 지금 다른 버섯을 또 발견했어요. 으쌰. 네, 보이시나요? 아, 높아서. 아, 이건 벌레 안 먹었네. 잡버섯이 올라오고 있는데요. 그동안 맨날 허탕만 쳐서 그런지 오늘은 망태도 안 들고 올라왔어요. 옆에 좀 놔두고, 여기 지금 하, 요, 요, 요거, 요것도 뭔가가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지금 잡버섯, 검은색 독버섯이죠. 그물버섯, 그물 모양이 있네요. 여기도 있고, 어, 여기 위에도 지금 잡버섯이 나고 있어요. 요게 이제 송이버섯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렇게 나고 있죠. 아, 독버섯이지만 좀 예쁘네요. 예뻐요. 예쁜 건 인정. 올 때마다 허탕을 치니까 이제는 망태도 안 들고 다니고 참, 아, 문제가 많네요. 버섯이, 아, 좀 버섯이 이상하게도 나네. 보이시나요, 여러분? <laughs> 이렇게도 나네. 그러니까 위에서 밑으로 나는 거죠. 아, 이렇게도 나네. 와, <laughs> 생명력 대단합니다. 그죠? 아, 송이버섯을 찾아야 되는데.
찾고 있는 송이버섯은 없고요. 잡버섯이 많이 나왔는데요. 꾀꼬리버섯이거든요. 꾀꼬리버섯이, 꾀꼬리버섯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노란색이 다 꾀꼬리버섯이에요. 얘들은 무리지어서 다발로 이렇게 자랐답니다. 너무 작아서 근데 캐서 먹기가 그렇네요. 너무 작아요. 엄청 작아요. 잡버섯들이 하나 둘 나오는 걸로 봐서는 예, 며칠 더 지켜보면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산행은 계속 할게요. 이거, 헉! 이건 무슨 버섯이지? 날씨가 이제 비가 요즘에 며칠 좀 왔더니 어, 신기한 버섯들이 이제 하나 둘 나옵니다. 뚝뚝뚝 그냥 떨어지네.
야, 이제 버섯이 좀 많이 보이네.
잡버섯이 이렇게 계속 보이는 걸로 봐서 어, 희망은 있습니다. 희망 있습니다. 희망. 어, 왠지 이거는 먹을 수 있는 버섯인 것 같아요.
아, 버섯 다 먹지.